좀 빠지는 상태.
어, 게다가 히드라의 숫자가 조금은 부족한 때인데요.
좋았고요. 공일업 커세요. 공일업 커세요.
zealot에 zealot에 지금 집중 투자를 한 장윤철이라
네, 더 와야 되는데요.
공일업 다크.
장윤철 좀 계속 와서 계속 힘 실어줘야 되는데요.
아, 그런데
어떻게든 lurker만 나오면
Lurker!
lurker
lurker!
Dark 드라,
다크인가요?
다크겠죠?
다크 드라.
다크인가요?
예, 다크 둘에 templar 한 둘 데려와서 승부를 볼 수 있을
자, 일부러 예,
다크 둘 High
만큼의 그런 drop이 돼야 됩니다.
Templar까지 이러면서 멀티까지 하면 대박이거든요.
Templar
넘어가야죠. 예, 넘어가야죠.
육, 육, 육 킬, 육 킬.
예, 아, 저 미네랄 확장 내려가야죠. 네.
Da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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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rk over 다
Dark! Dark,
자,
써요.
Dark!
자,
아이고,
저, 아이, 배, 아, 주라!
야, 불안하게
뚫립니다. 이거 뚫려요. 자, Hydralisk 다 와야 돼요.
모든 것을 집중한.
자, 살아야지만 Zealot들이 힘을 받습니다.
그 사이에 견제, 그 사이에 견제, High Templar!
자, 우와, 자, 조합을
대박! 안 돼, 이게.
Storm, storm!
깨줘야죠, 이제동은.
자, storm을 먹어야 돼.
Lurker 뭐가 돼야 되는데 병력이 다 죽네요.
아, 마무리.
그러니까 장윤철 왜 이렇게 빠릅니까?
예,
Observer kill 해줘야 됩니다. Observer kill!
예.
Plague나 Dark Swarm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여긴 그냥 병력 쫓아갈 수밖에 쫓겨갈 수밖에 없는 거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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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쪽 이제동 선수는 공격을 못하고 수비만 하고 있어요.
이제동 선수는요.
예, 한 번, 두 번이 아니라 세 번, 네 번, 열 번까지 막다 보면 기회가 생기는 건데, 오늘
이런 경기 최근에 보셨습니까? 이런 경기 진짜.
절대 군주 이제동은
그게 서울의 신예라니요.
예, 미래
처음 세계 처음 팔 강원, 처음 처음 십육 강원, 처음 팔 강원 선수가 그것도 다른 종족도 아니고 프로토스가.
프로토스의 미래가 지금 당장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장윤철
제
진짜.
제재.